대박. 짠. 저희는 공항철도를 타고 공항으로 이동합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우리 정말 공항 가는 거 맞아?
<laughs> 저희는 지금 몇 시죠?
10시 10분.
10시 10분이고 이제 노숙을 시작합니다. 완전 꿀자리를 얻었어요. 여기가 다 자고 있어서 못 찍지만 되게 넓은데 이렇게 한 명이 쭈그려서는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대박. 정신없이 먹어치운 <laughs> 푸파의 흔적. 지금 현재 새벽 3시 롯데리아에 와서
3시 4분.
3시 4분 롯데리아에 와서 아메리카노와 버거를 먹었습니다. 롯데리아 최고.
저희는 이제 도착을 했는데 줄이 진짜 너무 길어요.
말도 안 됩니다.
지금 계속 기다리는 중이에요. 줄이 없어. 줄이 없는데 길어. 사람이 너무 많아. 저희는 지옥을 보내고 이게 뭐였죠?
벤다 콘등과 쓰다입니다.
지금 완전히 혼이 빠진 언니와 <laughs> 저희 여기 오지 스테이크 아마 왔습니다.
그거 물어보려고.
여기 이렇게 저희 카드에서 돈을 뽑으려 했는데 실패해가지고 작은 거 하나 먹기로 했습니다. 빵이 이렇게 나오네요. 이게 기본으로 나오는 건가? 그리고 이거는 라임. 와우.
이게 대단나.
지글지글. 미쳤다. 대박. 이거 바로.
아, 뜨거. 아, 나 내일 아침에 다시 올래.
그래.
진짜. 정말 서운해.
오. 이게 신기해. 영어 마을 같은 느낌으로 저희는 402호. 오. 오. 그래서 여기서 신발로 이렇게 슬리퍼로 갈아 신으면, 인덕션이 있네? 와우. 오. 되게 넓고, 오. 아니, 좋은데? 아니, 뭔가 확 트인 느낌이다.
그지?
되게, 오. 욕조도 있네?
욕조도 있다고?
응.
아싸. 대박. 개꿀?
개꿀이네? 근데 진짜 뭔가 되게 여기서 영상으로 보면 어떤지 모르지만 진짜 이렇게 확 트인 느낌이 엄청 듭니다.
죄송해요, 갑자기.
대박인데? 에어컨! 어?
저기 있어.
아! <laughs> 넓은 거에 비해서 좀 계속 쿨파워로 돌리면 되겠죠?
저희는 이제
벤탄시장 가요.
벤탄시장 가요. 오늘은 여행 첫째 날이라 화장을 하고 싶었는데 너무 피곤한 관계로.
뚜레쥬르다, 뚜레쥬르. 저기 앞에 뚜레쥬르.
저희는 지금 베트남의 지하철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베트남에도 지하철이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엄청, 진짜 엄청 큽니다. 대박. 신기해. 내가 지금 베트남이 맞나? 대박. 네. 기계도 있지만 매표소에 이렇게 줄이 서 있네요. 드디어 돈 뽑기에 성공했고요.
여러분, EXK는 아그리방크가 짱입니다.
아그리방크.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 벤탄이 여기 있고 6번 출구, 지하철로 치면 6번 출구 앞쪽에 있는 ATM기예요.
여기 벤탄이 저기 있고요. 네. 네.
다들
저기 보면 리버티 센트럴도 있고요. 하여튼 여기가 맛돌입니다.
다들 고생하지 마세요.
네, EXK가 잘 되는 꿀팁은 저희가 이제 추가할게요, 나중에.
<laughs>
뭐 밴드를 붙인다거나 뭐 그런 꿀팁들이 많이 있습니다.
건너요. 여기는 문 다 닫았다. 저희는 원피스 사러 왔는데요. 지금 6시 반이 넘어서 많이 꺼졌습니다. 여기도 오시고. 그러게. 완전 예쁘네요. 경치가. 나 봤어.
나도 봤어.
거의 1.3km?
응.
오늘 하루 종일 <laughs> 걸어서 도착한 것 같은 로바타 안입니다. Japanese dining 이자카야고요. 한번 메뉴는 들어가서 볼까요?
와.
좋지.
우리는 왜 이렇게 좋은 자리를 온 거야?
모르겠어.
네. 근데 진짜 많다, 뭐가.
네, 마파두부나 뭐 이런 부타가 분이 이런 거 있고요.
살몬 사시미 라이스 볼 사케동이야, 저거?
네, 이것도 있어요. 그 내기돌동?
어떡하냐?
꽤나 합리적인 가격에 팔고 있고요.
우와, 7천 얼마인 거잖아, 지금. 7,500원? 아니, 7,500원?
근데 그 정도 되고요. 커리류도 있고,
되게 많다. 진짜 맛있겠다.
뭐 우동이랑 소바 이류도 있고요.
아, 그냥 밥만 먹으러 와도 되는 거야? 근데 이자카야잖아, 이거.
뭐 이런 것도 있고, 메인이 아니었어요.
아, 메인 따로 있군요. 오.
술 메뉴판이고요.
우와, 진짜 많네.
여기 진짜 좋거든요. 뭐 매실주도 있고, 뭐 하이볼 종류, 한국 소주도 있고, 뭐 이거 네, 생맥주 싸요.
오. 코리안도 있네. 생맥주. 어? 어? 왜 이렇게 싸? 이 300이야?
음, 몇인지 모르겠어. 근데 좀 싸죠?
지금
아, 뭔가 철판 볶음류네. 이런 뭔가 나베 같은 것도 팔고 이런 좀 가지 이런 거 삶은 카르파초 이런 거 팔고 아마 너가 찾던 건 여기도 많을 수도 있어.
이거 뭐야? 아, 우와. 대박. 카르파초, 나 삶은 카르파초 안 먹은 것 같아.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진짜 미치겠다, 진짜로.
이거 회 플래터 같은 거 좀 비싸.
와, 씨. 와, 와, 대박. 오징어회?
이야.
초밥도 있네?
연어 3종 세트.
여기 사장님 완전 대박이네. 와, 여기 대박이다.
스시류
아, 진짜 근데 이거 다 잘할 것 같아.
응.
아니, 이렇게 많은 걸 잘하기가 쉽지 않잖아. 사실 나는 안주 많은 데는 약간 거르는 그런 병이거든.
네. 꼬치류도 많이 있어. 튀김류.
짠. 와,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짠. 이게 한 점이었어.
이게 한 점입니다. 폭력적이다.
와.
짠.
짠. 미쳤어. 정말 부들부들 쫀쫀 부들부들 쫀쫀. 이거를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가 시금치 같이 생겼어?
어, 시금치 맞는 것 같아.
시금치와 와. 젓가락으로도 찢어주겠다. 와, 대박인데? 제가 만든 <laughs>
우리만의 밈. <laughs>
같은 부위를 이걸 반 잘라서 같이 먹을까?
응? 좋아.
언니가 이거 먹어.
와, 감사합니다.
이게 사랑입니다.
짠.
짠.
음,
와, 진짜 부드럽다.
음.
이거 진짜 꼭, 꼭 시키세요. 좀 짭조름한데 밥이랑 같이 나오는 세트 메뉴가 있더라고요. 그 메뉴로 해서 밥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밥만 따로 시켜 드셔도 괜찮을 듯?
장조림 맛인데 단맛보다는 단맛도 있는데 짠맛이 좀 더 강한 느낌?
음.
아, 이 계란이 진짜 딱 장조림 맛이 나겠다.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진짜 너무 부드러워. 진짜 입에서 그냥 녹아버려. 없어져 버려. 이거는 저희 내기도로동이고요. 이건 시소 같죠?
밥이 깔려 있고요.
오,
음.
너무 맛있어?
간장을 좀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나? <laughs> 먹어볼게요. 맛있다.
음,
근데 이제 저희가 이걸 시킨 게 저희가 예전에 일본 여행 갔을 때 다른데 우리 숙소 앞에 이거 뭔지 모르고 그냥 이거 시켰었잖아.
맞아. 세타가야역인가 하타가야역인가?
하타가였던 것 같아.
어.
그게 뭔지 모르고 시켰었는데 그게 진짜 맛있었던 기억. 그래서 그 뒤로도 몇 번 시켜 먹었었는데 한국에서 이걸 한 번도 못 봤잖아.
음, 음,
그래서 그 뒤로 처음이야. 일본에서 먹은 뒤로.
나도.
그래서 그때 맛보다는 별로다. 그때가 훨씬 맛있었어. 왜냐면 어쩔 수 없지.
그건 맞아. 음.
일본에서 일식을 먹는 건데. <laughs> 근데 그래도 아 맞네.
내기를 같이 먹어야지.
내기 도르동이니까. 잘 먹어갑니다. GS에 왔습니다. 어? <laughs> 도시락이네. 우와. 김치. 도.
그,
이건 뭐야?
대추 사과 있는 거 아니야?
되게 많이 판다. 과일 같은 걸. 이거 뭐야?
키위 아니야? 뭐?
이거
포멜로.
뭐야 왜?
약간 자몽이 엄마?
<laughs> 참, 자몽 엄마.
아, 와. 800원?
근데 그 되게 유명한 애들이, 아, 여기 이런 애들은 있다.
아, 아.
전혀 안 싸 보여?
그냥 뭐 비슷한 거 같은데?
여기 약간 수입 맥주 파고, 아, 여기 바바바가 있네요. 바바바 사이드.
얼마야?
이거, 네.
비슷하네. 바바바, 바바바. <laughs> 말이 안 나. 바바바도 난 좋고.
내가 좋아하는 그거 안 파나? 이거 있다. 맛있어요. 애플 사이다 같은 느낌? 맞네? 애플 사이다라고 써있네.
와, 힘.
뭐 살까? 아, 그리고 일로 와보세요. 여기 요플레 좋아하는 사람들이 환장할 정도로 요플레가 많아요.
오, 그렇네. 진짜 많다.
또 여행하시면 그 나라 요플레 먹어봐야 되거든요.
드세요.
안 드세요, 선생님?
먹을래요. 이거는 4개짜리로 파는가 봐?
제 기억에는 똑똑 부숴서 그냥 개수로 샀던 걸로.
아, 근데 그런 거 같다. 여기는 이거 2개만 남았네.
TMI 설명. 꺼등 이렇게 써있으면은 설탕이 들어간 요플레고요.
오,
여기에 어디 보면 이등 이렇게 써있는 데가 있는데
여기는 뭐야, 이거?
이거는 자연의 맛이라고 써있네요. 이게 아마 콩등이지 않을까? 내추럴 플레인 그런 맛이래요. 그리고 이거는 이등이라고 써있잖아요.
입등.
이등은 조금 설탕.
아, 그러면 설탕, 조금 설탕, 완전 내추럴 이런 느낌으로.
네.
우와, 오모리 김치찌개 라면도 있어. 신라면 갑니다.
이거 방바오라는 건데 이거 엄청 맛있어요. 떡볶이도 팔고 CS에는 이런 게 있더라고요.
우와, 신기하다. 저희는 이제 그랩 타고 숙소로 이동합니다. 2,000원? 2,000원 들었습니다. <laughs> 찍는 걸 까먹었지만요. 저희 집에서 배달 음식 시켜 먹었거든요. 껌, 뭐였지?
반콧?
반콧?
응.
반콧이라는 음식을 또 시켜서 또 푸파했습니다. 아, 배불러 죽을 것 같아요.
みんな結構やってきてる人たちだと思うんで。
なんかまとまりが。
저희는 맥주 먹다가 맥주가 좀 모자라서 근처 미니스톱을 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조금 무섭고요. 미니스톱 진짜 푸딩이 많네요. 헉! 이거 포케 샌드위치야?
응.
아, 맛있겠다.
불닭맛도 있어.
에, 싫어요. 맥주는 제일 싼 게 15,000동이네.
응.
자려고 누웠는데 야경이 완전 작살입니다.
아, 웃기네.
<laughs> 뭔가 되게, 아, 이게 실제로 보면 참 예쁜데.
그니까.